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내일 있을 로한m 업데이트 소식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우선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웨폰 아티팩트 뽑기에 관련된 분해가 있는데요, 그게 개편된다고 해요. 우선은 확률에 관련된 부분부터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희귀가 나올 확률이 기존에는 77.5%였는데 이제 50%로 변경됐고요. 영웅이 좀 더 나올 확률이 올라가고 고대 역시도 많이 올라갔네요. 전설도 1%로 많이 개편이 됐고요. 신화 같은 경우는 아예 0%였는데 0.05% 기존의 전설 나올 확률과 동일해졌습니다. 기존의 웨폰 아티팩트를 뽀각하면 조각이 나왔는데요, 이제 이벤트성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고정적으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희귀 같은 경우는 1개에서 5개로 아예 변경이 되고요. 영웅 같은 경우는 10개에서 30개로 고정이 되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기존에 웨폰 아티팩트 상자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오픈하지 않으면은 이전이 안 되도록 설정이 됐었는데요, 서버 이전이 가능하도록 설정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 점도 알아주세요. 자, 그리고 기존의 주변 대상에 관련된 설정도요, 삭제되는 부분이 있고 추가되는 부분이 있네요. 파티원, 동맹길드원, 공성, 아군 등등 요런 부분은 삭제가 되고요. 감시 대상이라든지 보스 몬스터 이 부분이 추가된다고 해요. 자, 그리고 서버 이전 갈 때 중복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 또 추가됐다고 합니다. 기존 다른 게임은요, 닉네임 변경할 때 중복 확인이 되는 부분이 기본적으로 있었는데 로한m은 야, 이제서 이걸 추가한다. 그래요, 없는 것보단 낫죠. 이 부분 알아주시고요. 퀵슬롯에 관련된 창도 크기가 조정된다고 합니다. 화면 흔들림 효과, 뭐 요즘에 거의 다 자동 틀어놓고 뭐 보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쟁하는 유저한테는 어느 정도 효과가 좀 있겠네요. 배틀패스 알림에 대한 부분도 개선이 되고요. 솔직히 사냥하면 얻게 되는 용의 유물 같은 경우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용의 유물 상자 같은 경우 100개 해가지고 한 개로 교환해주는 거, 이것도 상시적으로 진행을 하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자, 서버 이전 횟수 초기화가 되는 부분 9월 30일까지 진행되고요. 이제는 타스카부터 다른 부분, 야, 이제 이전 불가라고 아예 나왔죠. 서버 이전에 관련된 부분 이제 5개 서버만 가능하다는 거, 일반 서버 기준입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부분, 이번에는 자이언트 리뉴얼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이언트 유저분들은 개별적으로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 관련된 리워드 이벤트입니다. 100만원 사용하면 주는 부분까지 나와져 있고요. 루비 같은 경우도 10만 루비까지 사용하면 주는 부분으로 확장되어서 나오네요. 자, 오네 아티팩트 가오 충전 이벤트. 자, 그래요. 매번 매번 하지만은 이제 현질하는 유저가 생각보다 많진 않아요. 요런 부분이 얼마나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유저 친화적인 현질 이벤트가 좀 나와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신화 아티팩트 제작할 때 할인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기존 부분은 각각의 재료뿐만 아니라 웨폰 아티팩트 소환권이 5개가 들어갔는데요. 변경되는 부분은 이벤트 기간 동안만 한 장 들어가는 걸로 변경이 됐네요. 자, 그리고 장신구를 분해했을 시 페르소나 획득량 2배 이벤트 일주일 동안 진행됩니다. 여러분들 기존의 액세서리 옵션 변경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신규 상품으로 현질존이 또 오픈됐죠. 모험가의 인장 패키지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주르륵 나와져 있습니다.
자, 룬의 정수 패키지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주르륵 나와져 있고요. 각 단계당 계정당 1회씩만 할 수 있기 때문에 5단계까지 하려면은 그래요, 55만원 들어간다는 거. 자, 용의 정신 패키지도 팝니다. 이건 역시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순차적으로 구입을 해야 된다는 거 나와지고 있죠. 아르카네아 보물상자 패키지도 나와져 있네요. 온의 보물상자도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자, 에돈의 보물상자도 끊임없이 나오고 종족 변경권도 나와지고 있네요. 자, 하드코어에는요 신규 상품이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기존에 진행하고 있던 이벤트에 관련된 부분과 상품 판매 종료하고 있네요. 오늘 여러분들이 좀 집중돼서 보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요, 웨폰 아티팩트 뽑각했을 때 개수가 변경된다는 것과 아티팩트 뽑기 했을 때 확률적인 부분이 좀 상승했다라는 부분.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자이언트 종족 리뉴얼 부분이기 때문에 자이언트 유저분들은 이 많은 방대한 부분 하나씩 하나씩 자세하게 살펴보셔가지고요, 참고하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죠. 자, 그러면요 오늘 내용 여기서 간략하지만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염.